영상 하단 링크를 통해 텔레그램에 입장할 수 있습니다. 이어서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작에 앞서 한 가지 중요한 증시 소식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이번에 민주당에서 금투세 찬반에 대한 토론회가 열렸는데 이 토론회의 내용을 보면 정말 참담했습니다. 국내 주식시장 자체에 대한 그 이해도가 없는 수준이었죠. 더구나 이 진성준 의원은 계속해서 주장하고 있는 게 이 금투세가 개인 투자자들한테는 오히려 더 좋다고 주장을 하는데 뭐 할 말이 없습니다. 자, 주요 내용을 보면은 이 국내 주식 투자로 5천만 원 이상 수익이 났을 경우 세금을 부과하자 이거죠. 자, 진성준 의원이 말하는 건 애초에 5천 이상 버는 개인도 없고 지금은 손실 볼 때도 거래세를 내지 않냐. 그래서 이 거래세를 좀 폐지를 하면은 오히려 개인들은 입장에선 이득이 된다 이거거든요. 근데 이거는 진짜 시장 구조를 몰라서 하는 소리입니다. 더구나 요즘 주식 투자하시는 분들 주가 조금 오르려고 할 때 갑자기 프로그램이 엄청나게 물량을 던지면서 주가 급락시킨 경험 있으시죠? 자, 최근 들어 이 프로그램 매매가 유독 심해진 게 느껴지실 겁니다. 근데 이게 왜 그러냐면요, 계속해서 줄어들고 있는 거래세 때문이에요. 프로그램 입장에서는 거래세가 적어질수록 딱 한 호가만 수익을 내도 엄청난 수익이 된단 말이에요. 애초에 들어가는 금액 자체를 크게 들어가고, 그리고 사람보다 훨씬 빠른 속도로 이걸 미친듯이 사고팔고 반복하니까, 그러니까 주식이 조금만 올라가려고 하면은 바로 프로그램이 대량 매도 해가지고 바로 꼬라박고, 그리고 지들이 이렇게 패대기 친 다음에 바닥에서 다시 삽니다. 그리고 다시 0. 몇 프로 오르면은 다시 또 던져요. 그러니까 지금 해도 이 정도인데요. 거래세를 완전히 폐지하면 이게 더 심해지겠죠. 이 폭을 더 작게 해도 큰 수익을 노릴 수가 있어지기 때문입니다. 솔직히 저는 개인적으로 이 거래세는 다시 0.3% 수준으로 복귀를 시키고 금투세 자체를 폐지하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야 프로그램이 저렇게 날뛰질 않겠죠. 더구나 이번 토론에 참가했던 의원 문자 내용이 공개가 됐는데 이제 그저 역할극이다. 그리고 국장의 큰 손이 빠져나가면 인버스를 투자를 해라. 자, 이런 것들 사실 그러니까 국내 시장을 활성화를 시켜도 모자랄 판에 인버스를 투자해라. 지금 역할극 하고 있는 거다. 이런 것들은 좀 무책임한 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미 대규모 자금 이탈이 시작이 됐죠. 자, 민주당 의원 중에 한 분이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금투세 시행해가지고 큰 손 떠난다고 하는데 이 해외 시장에서 투자를 해도 이미 세금을 내고 있다. 근데 국내에서도 세금 부과한다고 해서 떠나는 게 말이 되냐는 겁니다. 자, 이거는 주식 하나도 모르고 하는 말이죠. 국내 증시가 이미 박스권이 갇혀 있는데 사실 요즘은 박스권도 아닙니다. 그냥 힘이 없이 무너지고 있어요. 우하향하고 있습니다. 근데 미국장은 어떻습니까? 한국이 우하향할 때 미국장은 오르고 있습니다. 급등을 하고 있어요. 자, 그러면 큰손 입장에서 세율이 비슷하다면 당연히 계속 오르고 있는 해외 주식을 하러 가겠지. 뭐하러 국장에 남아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증시에 대해서 하나도 모르는 소리죠. 더 이상 이렇게 가만히 있을 수가 없습니다. 지금이라도 다들 힘을 합쳐야 됩니다. 저도 이번 토론회를 보고 더 이상 가만히 있으면 안 되겠다. 이거 행동으로 보여줘야 한다 라고 생각을 해서 좀 여러분들과 뜻을 모아 움직여야겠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이건 희대의 악법이죠. 이 대한민국 주식시장을 기관과 외국인의 프로그램 놀이터로 만드는 겁니다. 사람보다 몇천 배 빠르게 해가지고 더구나 한 틱, 한 호가만 먹어도 수익으로 나가는데 개인이 프로그램을 이길 수가 있을까요?
절대 못 이깁니다. 높으신 분들은 사모펀드 통해서 뭐 프로그램을 수익 낼 수 있겠죠. 자, 악법 중에 악법, 이 금융투자소득세가 시행되는 것에 반대를 하시는 분들 반대 청원에 동의해 주시면 됩니다. 아래 010-8676-3947 이 번호로 동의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더 이상 가만히 있으면 안 됩니다. 제가 뜻을 모아서 이 민주당에게 금투세 반대 여론이 얼마나 강한지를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010-8676-3947 이 번호로 동의라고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어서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2024년 10월 14일 HLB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전에 HLB가 이제 현장 실사 들어가는데 이게 승인 기간이 결정이 되는 중요한 사항이라고 말씀을 드린 적이 있어요. 근데 갑자기 HLB의 심사가 지연됐다는 뉴스가 나오면서 주가가 급락을 했는데요. 자, 5월에도 HLB가 임상을 실패하면서 주가가 급락한 적이 있다 보니까 심사 지연이라는 이 키워드만 보고 공포 매물이 나왔던 겁니다. 사실 이거는 뉴스 제목들이 문제라고 봐야 되죠. 왜냐면 이번에 그 BIMO 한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이거 들어가면서 클래스 1로 하냐 클래스 2로 하냐 이게 결정이 되는 거였거든요. 근데 이게 뭐로 결정되는지에 따라 최종 심사 승인 결과 날짜가 변경이 됩니다. 그 전에도 말씀을 드렸죠. 근데 HLB 같은 경우는 결국에는 이 클래스 2로 심사가 분류가 됐어요. 자, 클래스 1으로 했으면은 이게 한 2달 정도 걸립니다. 근데 클래스 2로 하면은 한 6달까지 걸리거든요. 근데 중요한 게 뭐냐면은 이게 심사에 문제가 생겨서 지연이 된 걸까요? 아니죠. 진행 과정에 오류가 발견된 게 아니잖아요. 그냥 BIMO 할 때 이번에 신약을 클래스 1이냐 클래스 2냐 둘 중 하나로 결정을 하는 건데 클래스 2로 결정이 됐으니까 당연히 6개월 정도 걸리는 게 맞는 겁니다. 근데 지금 HLB 뉴스 제목들 보면은 무슨 다 심사가 문제가 생겨가지고 지연이 된 것처럼 표현을 합니다. 그러니까 무슨 문제라도 발생을 한 것처럼요. 근데 이건 지연이라고 보긴 어렵죠. 그냥 이번 간암 신약은 클래스 2로 분류가 되는 겁니다. 분류를 해서 심사를 해야겠다고 밝히니까 그에 맞는 심사 기간이 부여가 되는 거고요. 다만 이 소식으로 주가는 크게 빠졌죠. 차트 흐름 보면은 이 주가가 이제 금요일날 갭하락이 나왔습니다. 근데 이날 외국인들이 대거 받았어요. 오늘도 지금 외국인들이 엄청나게 매수를 이어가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외국인들이 지금 알고 있는 겁니다. 아니 이게 클래스 2로 분류 결과가 나왔는데 왜 파는 거지 싶어 하는 거죠. 근데 국내에서는 언론사에서부터 심사가 지연이 됐다. 마치 무슨 큰 문제라도 생겨가지고 심사가 미뤄진 것처럼요. 더구나 이전에 임상 실패 소식에 주가가 급락한 적이 있다 보니까 이 개인 투자자들은 불안감을 가중시켜서 주가가 크게 빠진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다가 휘둘리시면 안 돼요. 이 흐름이랑 이때 상황이랑 지금 상황이랑 다른 겁니다. 지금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서도 아직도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이 종목을 계속해서 가져가도 되는 건지 아니면 지금 그냥 정리를 해야 되는 거 아닌지 이거 말이죠. 근데 여러분들이 너무 걱정할 필요는 없다고 봅니다. 문제가 생긴 게 아니라고요. 그저 기존에 예고했던 대로 그냥 현장 실사를 통해서 클래스 2로 분류를 한 겁니다. 그러니까 클래스 2에 맞는 심사 기간을 갖게 된 거고요. 근데 HLB는 워낙 언론에서도 좀 많이 까이는 종목 중에 하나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전체적인 상황에 대해서 정확하게 인지를 하고 계셔야 되거든요. 자, 이건 제가 개인적인 루트로 구해온 정보입니다. HLB는 관리하는 주체, 이 세력이 따로 있죠. 더구나 이 주가 관리하는 세력들의 물량이 지금 나온 게 없습니다. 오히려 이번 갭하락 당일부터 시작해가지고 물량을 받고 있는 상황이죠. 그렇게 낙폭이 나와도 제한적인 겁니다. 이게 정말 문제가 생겨서 지연이 된 거잖아요. 그럼 앞에 있는 것처럼 주가 한가 같습니다. 지금 HLB는 정보가 정말 중요한 시점입니다. 그래서 이 내용은 꼭 확인을 해보시라는 거죠. 다만 시장에 알려져 있지 않은 내용들이 포함되어 있으니까 제가 영상에서는 전부 다 말씀을 못 드리니까 대신 여러분들한테 좀 이 내용 자체를, 이 자료 자체를 좀 보내드릴 테니까요. 내용은 꼭 확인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이걸 알고 있냐 모르고 있냐 그 차이가 엄청 날 겁니다. 더구나 정보는 무료로 전달을 드릴 거고요. 자, 여기 번호 010-8676-3947 이 번호로 S라고 남겨주시면 됩니다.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게 이 제가 직접 준비한 HLB 소식 바로 전달해 드릴 테니까요. 더구나 이거 100% 무료로 드릴 겁니다. 자, 여러분들 더 이상 혼자서 마음고생하지 말고 확실한 정보 확실하게 알아가시라는 거죠. 이 내용을 알고 있어야 여러분들이 그 주가가 조정이 나온다 하더라도 마음이 흔들리지 않고 버틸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근데 지금이 딱 이 자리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흔들리지 마시라고 내용 꼭 알아가시라는 거니까 다시 한번 번호 말씀드리면 010-8676-3947 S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문자 남기실 때 이 종목명을 좀 같이 보내주시면 정보는 더 빠르게 전달해 드릴 수 있으니까 정보 받으시고 더 이상 주식으로 손해보지 마시고 이 주식시장에서 돈 벌어가는 사람들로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수식을 공유 드린 적이 있는데 이걸 적용해도 이 투자를 할 때 어렵다고 하시는 분들이 많으셔가지고 따로 준비를 한 게 있습니다. 바로 여러 번 보여드린 이 신호수식을 활용한 텔레그램 채널이고요. 트레이딩 시그널이라고 지금 만들어져 있고 이 채널은 아무래도 모두가 입장이 가능한 건 아니고 구독자분들을 대상으로 해서 이 제한적으로 입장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어떤 식으로 운영되는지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일단 오늘 날짜 10월 15일입니다. 첫 번째 종목이 엑스게이트라는 종목이고요. 현재 시간 8시 12분에 아침 8시 12분에 신호가 나간 게 지금 확인이 되고 있죠. 자, 이 종목 현재 매수 권장 가격 4,500원 이하로 설정이 되어 있죠. 매도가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직접 선택을 하시면 되는 겁니다. 이건 신호에 부합하는 종목에 대해서, 그리고 약간의 코멘트 정도로 이 매수 권장 가격이 같이 나오는 겁니다. 자, 엑스게이트 보시면은 현재 오늘 시초가가 이제 4,450원, 아까 여기 4,500원 이하라고 되어 있죠. 충분히 부합하는 게 확인이 됩니다. 그 이후 급등 흐름 나와졌기 때문에 이 종목 아침 시초가부터 잘 대응을 하신 분들은 충분히 수익 볼 수 있었던 상황이 나왔고요. 자, 두 번째 종목으로 미래생명자원 보겠습니다. 8시 12분 같은 시간에 나왔죠. 권장 매수 가격 4,750원 이하입니다. 바로 확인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미래생명자원 차트 보시면은 오늘 시초가 4,720원, 4,750원 이하에서 매수니까 아침 시작하자마자 타점을 잘 잡았다면 바로 잡으셔가지고 수익을 노릴 수가 있었을 겁니다. 이 수식 신호 지금 두 개 떠 있는 게 보이시죠? 그 다음 종목도 이어서 보겠습니다. ICTK고 7,700원 이하에서 매수를 권장하고 있습니다. 아침 8시 13분에 신호가 나온 게 확인이 되고 있고요. 자, ICTK는 보시면은 얘 시초가 7,550원입니다. 그렇다면은 이 7,700원 이하에 지금 부합이 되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충분히 여러분들 수익까지 노려볼 수 있었던 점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 자, 마지막 종목은 애니젠입니다. 애니젠 같은 경우는 13,000원 이하에서 매수를 하고 똑같이 아침 8시 장 전에 신호가 나온 게 확인이 됩니다. 바로 한번 조회해 보겠습니다. 자, 애니젠 보시면은 현재 시초가 12,750원, 13,000원에 부합이 되죠. 그럼 아침에 바로 잡으셨다고 하시면은 이 수익 노려볼 수가 있는 겁니다. 이렇게 여러분들 신호를 직접 찾는 게 어려우신 분들 대응할 수 있도록 이제 매수 권장 가격까지 같이 설정을 해서 알려드리고 있는데, 이거는 이제 무작정 입장을 도와드리면 여러분들 수급이 꼬입니다. 이 시초가부터 여러분들이 갑자기 왁 단체로 달려들면요, 이거 세력들이 안 올려요. 그렇기 때문에 구독자분들을 대상으로 해서 제한적으로 입장을 도와드리고 있는 만큼 요청을 주시면 순차적으로 입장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010-8676-3947 이 번호로 입장이라고 남겨주시면 되고요. 그럼 말씀드린 대로 문자가 온 순서대로 제가 확인을 해서 채널 입장 도와드릴 겁니다. 더구나 이 채널은 이제 무료로 같이 진행을 하고 있는 거고요. 실시간으로 대응이 가능하시다면 효과적으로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좀 직접 수식을 사용하는 게 어렵다 하시는 분들, 이 수식을 활용한 매매 신호 포착 받고 싶으신다 하시는 분들은 010-8676-3947 이 번호로 입장이라고 남겨주시면 됩니다. 자, 이외에도 현재 추가적으로 텔레그램 채널을 하나 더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별도의 입장 요청이 아닌 영상 하단에 보시면은 이 구독자 전용 텔레그램 채널방이라는 링크가 있습니다. 이 링크를 누르셔가지고 입장을 하실 수가 있고요. 이 텔레그램 채널방 같은 경우는 첫 번째로 이제 뉴스, 증시의 중요한 뉴스나 이런 소식들에 대해서 알려드리고 있고, 두 번째로는 이제 수익 매매를 좀 주력으로 하고 있습니다. 실시간 대응이 어려우신 직장인분들이나 자영업자분들 또는 틈틈이 확인을 하셔야 되는 직종에 계신 분들은 이 수익 위주로 하시는 게 훨씬 안전하기 때문에 이 링크 참고하셔가지고 채널에 입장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어서 이 신호 수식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텔레그램이 이 신호 수식을 기반으로 가동을 합니다. 실시간으로 HTS 확인이 어려우신 분들은 아무래도 말씀드린 텔레그램 채널을 이용하시는 게 편하겠지만 좀 장중에 여유가 되신다면 이 신호 수식을 이용하는 것도 방법이 될 겁니다. 자, 오늘 급등한 종목들을 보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가장 위에 있는 인스코비부터 보겠습니다. 자, 인스코비 보시면은 오늘 장대 양봉 그 이전에 지금 화살표로 신호가 나온 게 보이시죠? 여기 보시면은 급등 임박이라는 신호가 있습니다. 이 신호가 표시가 되면서 화살표가 두 개로 지금 신호가 나오고 있고요. 이 신호는 여러 가지 보조지표들을 비교해가지고 그게 다 부합이 될 경우에 띄워줍니다. 즉 세력들의 매집과 이런 급등이 곧 임박했다, 그런 의미가 있다고 보시면 돼요. 두 번째로 코퍼스 코리아를 보겠습니다. 자, 코퍼스 코리아 같은 경우는 이 장대 양봉 이전에 신호가 없죠. 그 앞전에도 하나도 없습니다. 이런 거 같은 경우는 그 이제 비교를 하는 데이터 값에서 부합되지 않는 게 있는 겁니다. 그럼 없으니까 안 하시면 됩니다. 중앙에너비스는 있죠. 그러면 이것도 보고 같이 확인하시면 되고, 프리시전 바이오 나옵니다. 자, 그 외에도 팬젠 나오고 있죠. 영풍정밀. 자, 영풍정밀은 오늘 24%의 상승을 했는데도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신호가 없는 거는 하지 마세요. 다른 거 종목 많습니다. 자, 와이바이오 그리고 뱅크웨어 글로벌도 신호는 안 나오고 있네요. 이것도 할 필요 없는데 이 이전에 나온 적이 있죠. 더 하단 구간에서 나왔기 때문에 이때는 또 하시면 되는 겁니다. 자, 대화제약 나오고 흥구석유는 또 안 나오죠. 이처럼 나오는 것들 위주 KT 알파까지도 지금 신호가 표시가 되면서 장대 양봉이 나왔습니다. 다만 여러분들 이 수식 같은 경우는 진짜 띄어쓰기 하나라도 틀리거나 뭐 식을 작성할 때 점이나 콤마 이것만 틀려도 바로 수식이 작동을 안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따로 파일을 드릴 거예요. 파일을 드릴 테니까 그걸 따라서 등록을 해가지고 사용하시면 됩니다. 자, 이것도 구독자분들 대상으로만 해서 드리고 있으니까 저희 채널 꼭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지금 이제 상단에 번호가 보이실 겁니다. 010-8676-3947 이 번호로 수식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그 문자 확인하고 나서 제가 수식 바로 보내드릴 거고, 여러분들 수식 적용하시고 혹시 안 되는 게 있으면요, 다시 문의 주셔도 되니까 참고해 주시면 됩니다. 또 추가로 새로운 수식이나 검색식, 시황에 대해서는 영상 하단에 있는 아래 링크로 입장 가능한 텔레그램을 통해서 소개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수식 잘 활용하시고 이 텔레그램을 통해 추가적인 정보까지 확인을 해보시면 됩니다. 종목을 찾기 어렵고 이 실시간 대응도 불가능하신 분들, 그런 분들을 위해서 준비한 게 있습니다. 바로 확실한 종목 하나를 깔고 가는 프로젝트고요. 자, 준비한 종목은 수익률도 분명 기대를 할 수 있지만 애초에 수익금 자체를 좀 크게 가져가 보자. 자, 이게 목적입니다. 비중을 크게 실을 만한 그런 종목을 알아보자는 거죠. 더구나 시장에서 이 현재 헤지형으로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국내 증시가 밀리더라도 이 종목 자체가 밀리는 건 아니라 여러분들이 마음 편하게 가져갈 수 있는 종목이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아무 근거 없이 누가 종목 좋다고 해서 이 큰 돈을 넣을 수가 있을까요? 절대 못 넣습니다. 자, 매집주를 들어가는데 소액으로 들어가가지고 뭐 100에서 200만 원을 매수했다. 그래가지고 뭐 반년, 1년 이렇게 기다려서 여러분들이 수익률이 뭐 100%, 200%, 1000% 내면은 뭐합니까? 이 매수 금액이 애초에 작으면은 돈이 안 됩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정말 확실한 종목이 있다면, 그리고 그 근거가 충분하다면 애초에 큰 수익금을 노려볼 수가 있겠죠. 진입 자체를 1억에서 5억 단위, 뭐 몇천만 원 이상 이런 식으로 들어간다는 겁니다. 이렇게 매수 금액을 키우려면은 여러분들의 그 종목에 대한 근거가 충분해야 되거든요. 그러면은 같은 수익률이 나온다고 하더라도 이 단위 자체가 달라집니다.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준비한 종목이 하나 있는데요. 이제 왜 이 종목을 준비했는지 여러분들에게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트를 보면은 앞에 이 급등했을 때의 재료가 분명히 존재하겠죠. 자, 저때 오른 거는 단순한 앞으로에 대해 무언가를 추진한다는 것에 대한 기대감 때문이었습니다. 근데 실제 추진이 아니고 단순한 기대감 때문에 올랐기 때문에 주가가 이렇게 쭉 빠진 거예요. 소외가 됐다는 거죠. 하지만 이제부터 이 기대감을 만들었던 그 결과물이 나온다는 겁니다. 실제로 바닥에서 계속해서 대량 거래량이 터지고 있죠. 역대급으로 대량 거래량이 터지고 있고, 무엇보다 가장 중요한 이 급등 모멘텀에 대한 정보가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놓치지 말고 이 종목을 좀 제대로 알아가시라는 겁니다. 자세한 투자 포인트는 제가 정리를 해놨는데요. 일단 이 종목 설명 더 듣기 전에 종목명부터 먼저 확인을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 계시면은 지금 여기 상단에 번호가 보이실 겁니다. 010-8676-3947 매집 이렇게 문자 남겨주시면 되고요. 확실한 종목은 시장의 방향성에도 강한 내성을 갖고 있고 회복기엔 다른 종목보다 더 빠른 회복세를 보이는 특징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더 안정감 있게 이 종목을 가져갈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이처럼 깔고 가는 종목을 선정할 때 중요한 포인트가 몇 개 있는데요. 이 종목은 딱 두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바로 핵심 모멘텀 그리고 노출 타이밍을 보시면 돼요. 첫 번째로 이 모멘텀 관련해가지고 말씀을 드리면 일단 2차전지 기업입니다. 근데 요즘에 2차전지 상태 안 좋다고 하는데 무슨 2차전지냐?
자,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2차전지 기업이라고 해서 다 같은 2차전지 기업이 아니고요. 2차전지에서도 신재생 에너지에 필수적으로 사용이 될 그 포인트가 존재합니다. 그럼 또 왜 갑자기 신재생 에너지를 말할까라고 생각을 하실 수가 있어요. 하지만 그 전 세계적으로 지금 추진하고 있는 프로젝트 RE100이라고 하죠. 이 RE100을 맞추기 위해서라도 신재생 에너지는 무조건 넘어가야 되는 부분이고 실제 현실적으로 이걸 지금 맞추고 있는 국가가 없습니다. 한국은 이거 더 맞추기가 힘들어요. 그래가지고 대안으로 CF100을 좀 언급을 했지만 이게 카본 프리죠. 하지만 이거는 해외에서 특히 서방권에서 인정을 해주지 않고 있기 때문에 결국에는 RE100으로 우리도 넘어갈 수밖에 없다. 그리고 이 RE100 2차전지를 통해서 신재생 에너지가 갖고 있는 이제 최대 단점 부분을 해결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결국 성장 가능성이 절대 사라질 수가 없는 거겠죠. 즉 모멘텀 자체가 확실하다. 그리고 숨겨져 있는 추가로 기대할 부분도 존재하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로 노출 타이밍을 보면요. 이게 무슨 말일까? 자, 모든 테마의 경우는 시작과 끝이 존재합니다. 급등하기 전에 테마의 시작을 알리는 강한 호재가 먼저 나오고요. 이 정보의 경우는 보통 일반적인 루트로 좀 알아내기는 어렵습니다. 개인적인 루트를 통해서 구하는 정보 라인이 존재하는데 아무래도 일반적인 개미 투자자분들 같은 경우는 정보 라인이 빈약하다 보니까 대부분 한참 뒤에 알고 또 고가에서 물량을 받는 경우가 허다하거든요. 근데 여러분들은 이제 걱정할 필요가 없겠죠. 제가 그 기준 정리해 놓았고 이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또 이벤트로 진행을 하고 있다고 했잖아요. 자, 이번 매집주 같이 참여 원하시는 분들은 아까 말씀드린 상단에 있는 번호 010-8676-3947 이 번호로 매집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번에 준비한 종목은요, 최소 3파 이상을 좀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파동이론을 아실 거예요. 자, 준비된 재료가 보통 규모가 아니라는 뜻이죠. 자세한 내용을 여러분들이 좀 알고 계셔야 더 확실하게 투자를 할 수가 있으니까 이번에야말로 그냥 매수하는 것이 아닌 근거를 갖고 확실하게 투자를 하시라는 겁니다. 국내 증시 투자 전문가로서 여러분들의 답답한 부분 좀 풀어드릴 수 있도록 할 테니까 그 근거에 대해서 좀 확실하게 알고 가시라는 거죠. 그래서 혹시라도 아까 문자 못 보내신 분들은 여기 상단의 번호 010-8676-3947 매집 이렇게 문자 남기시면은 이 정보 자료 바로 전달 드리도록 할 테니까 내용은 꼭 확인을 해 보시고 이 제대로 된 투자 진행을 해 보시라는 겁니다.